희망을 잇고 모두가 하나됨을 상징하며 한 분 한 분 몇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릴 때마다 의회 의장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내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의장 김한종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신선한 바람, 햇빛이 아름다운 풍요로움이 있는 가을에 우리 마음을 설레게 하는 계절입니다. 이 좋은 시기에 전국 제1의 해양관광도시 여수에서 제24회 전라남도 도민의 날 기념식이 열린 것을 200만 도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예로부터 전라남도는 풍요롭고 자랑스러운 고장이었습니다. 넓은 평야는 넉넉한 곡식을 베풀어 주었고 드넓은 바다는 온갖 수산물을 내어주었습니다. 의로운 전남 사람들은 언제나 불의에 맞서 정의를 세웠고 엄필칭 예향이라고 불릴 만큼 풍부한 문화유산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훌륭한 자원을 바탕으로 지금의 전남은 새천년 비전인 전남 블루 이코노미와 대규모 SOC 사업, 광양항 스마트 항구 육성, 전남 관광객 6천만 시대를 열며 전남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라남도 도민의 날을 축하드리며 도민 여러분의 앞날에 영광과 축복이 항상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움과 그 문화를 알리고 계시는 분들이십니다. 도민의 기후변화 대응 역량 제고를 지원하고 바랍니다. 네, 김한종 의장님과 우리 여천시립 어린이집 어린이가 함께합니다. 네, 깃발을 꼭 꽂아주세요. 네, 전남 희망을 잇다. 네, 행복시대라는.